흑반형들에게 빵형이 이야기합니다. 흑반형들아, 멀리 가자. 천천히 보지 말고 하나씩 해결해 줄게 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자, 형들 반갑습니다. 빵형이 이런 말을 했네요. 빨리 가려면 혼자 가라. 멀리 가려면 함께 가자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자, 형들, 빵형이 계속해서 소통에 임하고 있고 우리는 빨리 갈 마음은 없습니다. 어차피 우리는 가치 투자로서 리플이 3,000원, 5,000원, 1만원 갈 걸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 소신껏 안전하게 리플 개수를 모으는데 주력을 하도록 합니다. 자, 우리 형들, 리플이 다소 주춤하지만 언제 갈지 모르겠습니다. 부디 리플 개수를 잃지 않기를 희망합니다. 흑반대장, 오늘도 형들과 함께 리플을 응원합니다.
빵형이 기다려보라고 했으니까 기다려보지 뭐.